아우디 큐 파이브입니다. 큐 파이브인데 쓰리지 엠엠아이 옵션 차량이에요. 쓰리지 엠엠아이 플러스하고 엠엠아이하고 차이점은 어, 앞에 커버가 유광이면 플러스, 무광이면 일반 쓰리지 엠엠아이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요렇게죠. 무광이죠. 쓰리지 엠엠아이. 아우디 큐 파이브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작업하고 있어요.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배선들이 아름답게 정리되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조립해 볼게요. 네, 큐 파이브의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작업하고 있어요. 전용 마감재 사용해서 비상등 그대로 다 살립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죠? 무광은 쓰리지 엠엠아이입니다. 쓰리지 엠엠아이 큐 파이브 국산 십이 점 삼 인치 조립해 볼게요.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의 국산 십이 점 삼 인치가 이렇게 멋스럽게 걸립니다. 자, 순정 화면도 같이 사용은 가능한데요. 어, 보통은 아우디는 계기판에서도 오디오 모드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풀 화면으로 바꿔볼게요. 풀 화면 바꾸는 방법은 이 번이고요. 삼 번, 사 번, 오 번이 풀 화면이에요. 한 번 더 이렇게 누르고 있는 거죠. 칠 초간. 네, 풀 화면. 아우디 큐 파이브 쓰리지 엠엠아이고요. 예, 작업이 아주 깔끔하게 잘 끝났죠. 순정 화면도 같이 쓸 수 있는 게 국산의 매력인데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순정을 잘 연결해 놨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정은 로테이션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풀 화면입니다. 풀 화면으로 가는 방법. 열한 시 방향 버튼을 칠 초간 또 누르고 있는 거죠. 쭉 누르고 있으면 화면이 변할 겁니다. 이게 사 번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라스트 오 번. 그럼 똑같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풀 화면이 되는 거죠. 풀 화면을 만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어플 두 가지 쓰는 거 한번 볼까요? 박스 두 개 누르면 위아래로 어플들이 보이죠. 아, 나 그러면 이게 만약에 티맵 여기 있네요. 티맵을 왼쪽에 쓰고 싶어. 누르고 있습니다. 티맵을. 빼볼게요. 티맵을 누르고 있으면 여기에 드래그 하세요 하고 회색 박스가 보이죠? 다시 한번 가다가 멈추지 마세요. 그냥 쭉 밀면 회색 박스가 반차입니다. 이러면 손 놓고요. 그럼 하나가 찼죠? 나머지 하나. 그러면 티맵 반, 유튜브 반. 넷플릭스는 피아이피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어플에서 지원이 안 되는 겁니다.
국산은 이게 되죠. 또 화면 비율 조정이 됩니다. 중국산은 반반만 되거나 아주 얇게, 이거보다 더 얇게 되는데 국산은 어느 정도 화면 비율이 조정을 하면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되고 있고요. 원래 순정 버튼 누르면 다시 빠져나갑니다. 원순정. 여기에서 리턴이나 내비 버튼 누르면 다시 엔브이 칠백으로 전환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인터넷만 연결되면 넷플릭스, 뭐 구글 플레이스토어, 티맵, 유튜브, 어플 반반. 내장 스피커는요, 볼터치를 눌러서 활성화해주고, 볼터치가 만들어지면 여기에 이러면 스피커가 온되고 이러면 꺼지는 겁니다. 지금까지 예약만 하시면 오늘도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